안녕하세요, 진엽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임영웅 씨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미담을 또다시 이야기한 선배 가수의 이야기가 화제입니다. 이번에는요, 만능 엔터테이너죠. 원조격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임창정 씨가 임영웅 씨를 언급했는데요. 이쯤 되면 연예계의 미담 제조기라 불려도 과언이 아닐 듯 싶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요, 얼마 전에 코요태 김종민 씨가 자신이 진행하는 떡볶이집 고빠라는 예능 기억하시죠? 네, 여기서 임영웅 씨의 인성을 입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었죠. 항상 다가가서 먼저 인사하고 또 바르고 착하고 배려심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요, 임창정 씨도 비슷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방송은 아니고요, 라디오에서 이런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김신영 씨가 진행하는 정오의 희망곡이라는 프로그램, 다들 아시죠? 저도 참 좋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진행자 김신영 씨가 최근 근황을 물어보면서 향후 작품 활동이나 방송 활동을 질문했는데요. 저도 궁금해요. 영화도 기대가 되고 음반도 기대되거든요. 여기서 임창정 씨가 후배들이 불러줄 자신의 리메이크 곡이 상당히 기대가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요즘 과거의 명곡들을 재해석해서 다시 부르는 리메이크 곡이 유행 아니겠습니까? 저도 리메이크를 한 그런 음반들이 조금 조금씩 있거든요. 명곡들을 모아다가 지금 시대에 새롭게 재해석하는 그런 음반들인데요. 게다가 임영웅 씨는 최근에 대선배이신 이문세 씨의 곡을 불러서 역주행하지 않았겠습니까? 선배들 입장에서도요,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불러주길 내심 원하는 눈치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요, 임창정 씨는 자신의 곡이 리메이크 되길 기대한다는 말에 이어서 기대되는 후배로 임영웅 씨를 이야기했습니다. 당연한 결과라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가 참 감동적이고 따뜻합니다. 임영웅 씨를 한 번이라도 보거나 가까이서 만난 선후배들이 입을 모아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다들 아실 겁니다. 미담은 들어도 들어도 기분이 좋죠? 네, 이런 좋은 뉴스는요, 나눠도 나눠도 행복하니까, 네, 제가 한번 열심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연예계에서 톱의 자리에 있다, 이게 겸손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네, 최근 스태프들 비롯해서 여러 관계자들에게 갑질을 해서 큰 화제가 된 비난을 받고 있는 모 연예인도 있죠. 유명하긴 하지만 탑스타라고 볼 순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름을 언급하면 어? 누구지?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카메라 뒤에서의 모습이 우리가 보는 모습하고 현저히 다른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요, 아무리 카메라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뭐 설정을 한다거나 그러려고 노력을 한다거나 그래도요, 이 진짜의 모습이 해가 거듭하면서 좀 무뎌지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자신의 본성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서 아, 진짜 인성은, 진짜 본성은 그렇구나, 이렇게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지인 중에 모 영화배우 매니저가 있었어요. 지금은 관뒀는데 관둔 이유가 참 기가 막힙니다. 물론 그 배우는 현재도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 탑스타입니다. 정말 선하고 좋은 남자다운 이미지, 그리고 연기파. 그런데 그 배우가 술만 먹으면, 술만 먹으면 그렇게, 그렇게 매니저들을 조금 이렇게 해코지라고 하나요? 좀 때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좋은 말이 없네요. 이렇게 부드러운 말이 없네요. 네. 매니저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라서 거짓말은 아닐 거예요. 사실 연예계에서 아주 아주 유명한 주사가 안 좋기로 소문난 그런 분이세요. 그 매니저는 지금 완전히 다른 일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르고 카메라 앞에서 뒤에서 모습이 극명하게 다른 연예인들이 많아서, 그리고 그런 연예인들이 있어서 환멸을 느껴서 이 바닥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오는 연예인들의 갑질 소식. 사실 이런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해서 저도 어떤 멘토분에게 이렇게 여쭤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네가 그 위치에 가봤느냐? 그런 것들을 느껴보고 그 위치에 있어봤느냐? 그러면 함부로 또 판단하기는 쉽지는 않다. 자기도 그 위치에 갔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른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위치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을 수 있다는 건 정말 어떻게 보면 성품이 좋거나 많이 노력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천적인 것도 있고요. 후천적인 노력도 필요하다는 거죠. 임영웅 씨가 어떤가요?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임영웅 씨보다 잘 나가는 연예인이 몇이나 될까요? 네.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임영웅 씨는 혼자 솔로 가수가 해외 팬들까지 보유한 그룹, 글로벌 아이돌 가수들과의 경쟁에서도 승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에도 이런 미담과 겸손한 한결같음이 끊이지 않고 그런 소식들이 들려온다는 것은요, 임영웅 씨가 참 인성이 바르고 잘 성장했다, 아, 원래도 참 따뜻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증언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착하고 선한 연예인은요, 착하고 선한 팬들을 만들고요, 그들이 함께 만드는 선한 영향력은요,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 연예인일수록 큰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잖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귀감과 여러 가지를 줍니다. 많은 분들이 그걸 또 받겠죠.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저런 모습을 닮고 싶다. 그 모든 것들이 음악의 힘으로 또 발현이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자랑스럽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늘도 기쁘고 즐거운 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